안녕하세요. 채브로티입니다. 네, 오늘은 거꾸로 서는 까마귀라는 라피크 샤미의 동화를 읽어볼 건데요. 이 동화에선 무슨 유래를 하나 알 수 있다는군요. 무슨 유래가 있는지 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들어볼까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거꾸로 서는 까마귀. 먼 옛날 넓고 넓은 들판에 아주 아주 커다랗고 오래된 호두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그 나무에는 까마귀들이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었어요. 시간은 흘러 흘러 나뭇가지들이 조금씩 조금씩 썩어가서 까마귀들의 집도 점점 좁아졌지만 그 까마귀들은 나무를 떠나 숲으로 갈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었답니다. 왜냐고요? 숲은 어두컴컴하고 으스스했거든요. 이 호두나무에 엄마랑 단둘이 살고 있는 어린 까마귀 까망이가 있었대요. 아빠 까마귀요? 아빠 까마귀는 까망이가 새끼였을 때 그만 무시무시한 검수리에게 잡아먹히고 말았답니다. 네, 독수리라고 하기보단 검수리라고 하는 게 좀 나을 듯합니다. 왠지 과학적으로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엄마가 먹을 것을 구하러 나가면 까망이는 혼자서 하루 종일 둥지를 지켜야 했어요. 그러다 심심해지면 날개를 활짝 펴 균형을 잡으면 한참 동안이나 넘어지지 않았어요. 친구 까마귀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했어요. 그러고는 너도 나도 물구나무 서기를 해보겠다고 야단법석을 떨었지요. 어른 까마귀들은 또 못마땅한 얼굴로 말했어요. 저 녀석이 아이들을 다 망치는구나. 이런 몹쓸 녀석 같으니. 어느 날 한 할머니 까마귀가 어린 까마귀들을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불로 물구나무를 서지 않겠다고 약속하면 할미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마. 좋아요, 할머니. 이젠 물구나무 서기 안 할게요. 할머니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네. 까망이도 귀를 쫑긋 세우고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먼 옛날에 다른 까마귀들과 한 까마귀가 평화롭게 살고 있었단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까마귀는 새중의 왕인 공작새 이야기를 들었어.
공작새가 장식깃을 활짝 펼치면 하늘의 해나 달만큼 훨씬 아름답다는 얘기였지. 공작새들은 이러한 재주로 세상에 있는 모든 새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거야. 그 까마귀도 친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었어. 그래서 공작새가 살고 있는 곳을 찾아 길을 떠났지. 까마귀는 며칠 동안이나 날아가서 마침내 공작새를 만나게 되었단다. 공작새 한 마리는 숨을 깊이 들이마셔 가슴을 빵빵하게 부풀리고 우쭐거리며 걸어다니고 있었거든. 그래서 까마귀도 그 공작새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멋지게 걸어보았지. 그러자 공작새가 까마귀를 마구 비웃었어. 흥, 네가 아무리 따라해봤자 넌 까마귀일 뿐이야. 저녁이 되면 까마귀는 온몸이 쿡쿡 쑤셨지. 까마귀가 공작새를 흉내낸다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던 거야. 그래도 나중엔 겨우겨우 공작새처럼 멋지게 걸을 수 있게 되었단다. 까마귀는 집으로 돌아와서 친구들 앞에서 멋지게 뽐내며 걸어다녔어. 어때, 나 멋있지? 하면서 말이야. 그랬더니 친구들이 너 뭐 잘못 먹었니? 너 참외 삼키다 목에 걸렸구나 하면서 까마귀를 놀렸지 뭐냐. 며칠 그러다 까마귀는 공작새 흉내를 그만두기로 했단다. 몸에 한껏 힘을 주고 걸어서 가슴과 등이 너무나도 아팠거든. 또 친구들이 놀려대는 일도 창피하고. 그런데 이를 어쩌지? 까마귀는 금세 제대로 걷는 법을 잊어버리고 만 거야. 한 발짝은 까마귀처럼 또 한 발짝은 공작새처럼. 그러니 얼마나 우스웠겠니. 결국 그 까마귀는 죽을 때까지 놀림받으며 살았단다. 할머니 이야기가 끝나자 까망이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공작새는 하루 종일 깃털 펴고 있나요? 그럼 하루 종일 펴고 있지. 그거 말고 또 하는 건 없나요? 겨우 깃털 핀다고 새중의 왕이에요. 호기심이 많은 까망이는 공작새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을 뿐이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그런 까망이가 못마땅했나 봐요. 공작새는 새들의 왕이야. 그리고 공작새 같은 새들이 아니면 깃털을 펼 수도 없어. 그딴 거나 물어보거든 당장 가버려서! 까망이는 하루 종일 공작새 생각만 했어요. 저녁에 엄마가 돌아오자 까망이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죠. 엄마, 공작새는 왜 깃털 활짝 편 걸까요? 공작새한테서 왜 그런지 직접 물어볼래요. 그러자 엄마는 슬픈 표정을 지으며 타일렀습니다. 얘야, 넌 아직 날도 못 찾았니? 사나운 짐승들이 널 잡아먹고 말 거야. 제발 그냥 집에 있거라. 응? 엄마를 슬프게 하지 말고. 공작새를 만나고 싶은 까망이는 밤마다 날개가 크게 자라 하늘을 훨훨 날아가는 꿈을 꾸었어요. 하지만 꿈에서 깨어나면 여전히 날 수 없는 어린 까마귀였답니다. 마침내 까망이는 공작새를 찾아가기로 했어요. 엄마가 오기 전에 까망이는 길을 떠났지요. 폴짝폴짝 뛰기도 하고 작은 날개를 파닥이기도 하면서 겨우겨우 숲에 닿았답니다. 아, 내가 날 수만 있다면 이 무서운 숲을 금방 지나갈 수 있을 텐데. 까망이는 몹시 겁이 났지만 용기를 내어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이게 누구지? 넌 누구니? 나? <laughs> 나 모든 까마귀들의 친구란다. 자, 이리 내가 뽀뽀해줄게. 바로 뱀이었어요. 몸집이 큰 뱀 말입니다.
까마귀의 친구라고? 넌 날개도 없잖아. 그리고 입에 있는 그 날카로운 것들은 또 뭐니? 이거 그냥 몸에 달고 다니는 보석이란다. 뱀은 침을 질질 흘리며 까망이에게 스르륵스르륵 다가왔답니다. 가까이 오지 마. 난 네 보석들이 너무 싫어. 뽀뽀를 해주거든 그거 모두 빼버렸으면 좋겠어. 그래? 그렇다면 이걸 네 목에 걸어줄게. 싫어, 싫단 말이야. 까망이는 소리치곤 서둘러 길을 떠났어요. 까망이는 넘어졌다가 일어나고 또 넘어졌다 일어나면서 계속 걸었답니다. 그래서 마침내 숲을 빠져나와 넓고 넓은 들판에 닿았어요. 까망이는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들판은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넓었죠. 까망이는 그곳에서 하얀 비둘기 떼를 만나 길을 물었습니다. 공작새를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니? 그러자 비둘기들은 깔깔 웃기 시작했어요. 얘들아, 여기 공작새를 찾아간 까마귀가 또 하나 있는데. 까르르, 야 까마귀야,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비둘기 한다. 뭐 네가 제일 멋지다고? 넌 깃털이 세 개나 빠졌잖아. 하지만 내 날개는 멀쩡하다고. 자, 봐. 그럼 네가 제일 멋지다는 거야? 정말 웃긴다. 넌 대머리잖아. 어쭈 그래? 한판 해보자는 거야? 너 진짜 너희 가만 안 둬. 건방진 놈 빵빵 터뜨려주마. 비둘기들은 푸드득거리며 서로 다투었어요. 까망이는 슬그머니 그 자리를 떠났답니다. 까망이는 드디어 공작새가 살고 있다는 그 풀밭에 도착했어요. 와, 멋지다. 세상에 환상적이야. 공작새 한 마리가 깃털을 활짝 펴고 이리저리 뽐내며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공작새야, 넌 왜 그렇게 뻐기고 있는 거니? 까망이는 당돌하게 물어보았습니다. 모든 동물들이 까망이를 쳐다보았죠. 뭐라고? 넌 눈도 없니? 이렇게 멋진 깃털 활짝 펼 수 있는 건 나 혼자뿐이니까 그렇지. 나처럼 멋진 깃털 가진 새가 있으면 어디 나보라 그래. 하지만 새들은 모두 저마다 예쁜 깃털을 가지고 있는걸. 아하하, 너는 통 까맣기만 하잖아. 아하하. 그게 뭐 어때서? 넌 고작 깃털 활짝 펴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 게 많잖아. 흥, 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공작새는 허풍을 떨었습니다. 그럼 부리로 물구나무 성기도 할 수 있어? 뭐라고? 물구나무? 그러는 넌 할 수 있어? 까망이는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이고는 풀밭에 부리를 댔습니다. 그러고는 가느다란 두 다리를 살짝 들어 하늘로 쭉 뻗고 날개를 활짝 폈죠. 동물들은 입을 다물 줄 몰랐어요. 흥, 그런 것쯤은 식은 죽 먹기지. 공작새는 약이 올라 자기도 몸을 거꾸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아이쿠아야! 공작새는 엉덩방아를 찧으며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 바람에 아름답고 기다란 장식깃 세 개가 딱 소리내며 부러졌답니다. 흥, 바람이 세게 불어서 넘어진 것뿐이야! 공작새는 다시 물구나무 서기를 해보았어요. 하지만 역시 쿵, 기타란 깃털 두 개가, 기다란 장식깃 두 개가 또 부러졌어요. 게다가 머리에 달려있던 도가머리까지 엉망이 되어버렸답니다. 왕관 깃털 말이죠. 웃고 있던 동물들은 너도나도 앞다투어 물구나무 서기 시작했어요.
몸이 가벼운 참새는 가뿐하게 발딱 섰고 섰다! 거위는 쿵 넘어지고 꽉꽉꽉꽉! 모두 재미있어 함박 웃음을 지었지요. 왜 그렇게 바보짓을 하는 거지? 자, 날 봐. 내가 깃털 활짝 펼치면 얼마나 멋진지 보란 말이야. 머리끝까지 화난 공작새는 부러져서 엉망이 된 장식깃을 활짝 펴고 으스대며 걸어다녔죠. 하지만 새들은 더 이상 공작새에겐 관심이 없었답니다. 공작새 가족조차도 물구나무를 서려고 낑낑댔으니 말이에요. 까망이는 다시 물구나무 서기라면서 말했습니다. 그래, 비록 물구나무 서기라는 건 어리석은 짓일지도 몰라. 하지만 매일매일 네 깃털을 보는 것보다는 훨씬 재밌잖아. 아이쿠! 까망이는 쿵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물구나무를 서긴 한 동안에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깜빡 잊어버린 것입니다. 이 괘씸한 녀석 어디 잡히기만 해봐라! 공작새는 까망이를 잡으려고 달려들었어요. 까망이는 얼른 옆에 있는 가시덤불 속으로 쏙 숨었어요. 아니, 그랬더니 공작새도 가시덤불로 와락 뛰어지 뭐예요. 공작새는 그만 커다란 깃털이 가시에 걸려 옴싹달싹 할 수 없는 신세가 되고 말았어요. 공작새를 도와줘야 해! 반대쪽으로 빠져나온 까망이가 소리쳤습니다. 까망이는 공작새의 깃털을 입으로 물어 당겼어요. 그러자 다른 새들도 까망이를 따라했습니다. 하지만 공작새는 꿈쩍도 않고 장식깃만 쑥쑥 빠져버렸어요. 잦은 고생 끝에 덤불을 빠져나온 공작새가 장식깃을 펼치려 했어요. 하지만 장식깃은 모두 이미 빠져버린 뒤였답니다. 세상에! 구워놓은 통닭 같은 저 공작새 엉덩이 좀 보세요. 와하하하하, 저 꼴 좀 봐라. 와, 진짜 웃긴다. 동물들은 공작새 깃털을 서로 다 나눠가지고는 깃털 행진을 하기도 하고, 이젠 내가 공작새다! 서로 간지럼을 태우기도 하고, 꽉꽉꽉꽉꽉! 또 부채질도 했죠. 자, 부채 갑니다. 하지만 까망이는 공작새 깃털 하나를 입에 물고는 집에 가려고 푸덕거렸어요. 그 순간 까망이의 날개가 쫙 펴지더니 멋지게 날아올랐답니다. 그 사이에 날개가 튼튼해진 것이죠. 엄마는 까망이가 무사히 돌아와서 너무너무 기뻤어요. 아름다운 공작새 깃털이구나. 우리 둥지에 꽂아주면 멋있겠네. 엄마는 까망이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호두나무에 살고 있는 까마귀들은 모두 까망이의 둥지로 모여들었답니다. 왜냐고요? 그야 물론 물구나무에 선 용감한 까마귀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기 때문이죠. 공작새들은 이때부터 하루 종일 깃털을 펴고 있을 수 없게 되었답니다. 옛날 잘난 체를 하다가 까망이에게 혼이나 깃털을 뜯기고 통닭 엉덩이가 된 공작새의 이야기가 널리 널리 퍼졌기 때문이죠. 지금도 공작새들은 잠깐 동안만 장식깃을 펴고는 겁에 질려 주위를 두리번두리번 거린답니다. 혹시 어린 까마귀가 곁에 있지 않나 살펴보기 위해서래요. 드디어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까마귀군요. 이처럼 공작새들은 이 때문에 장식깃을 오래도록 펴지 못한다고 하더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재밌게 감상했을까 합니다. 일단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